오늘 말씀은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의 삶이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마치신 다음 모든 비유를 깨달았느냐 제자들에게 물어보셨습니다. 제자들이 그렇다 대답했습니다. 천국 비유에 대해서 다 이해를 했다는 거죠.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 다 이해를 제자들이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가르치신 것은 한편으로는 그것을 감추기 위함이고 한편으로는 그것을 더 선명하게 드러내기 위해서라고 예수님 자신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계속해서 거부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거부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감추어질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을 주셨다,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 비유에 대해서 잘 깨닫지 못했을 때는 다시 그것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 주인과 같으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새 것과 옛 것은 신약과 구약을 말합니다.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합니다. 천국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이렇게 어, 그 표현한 것은 어, 당시 율법학자인, 서기관들이 율법학자인데 율법학자인 서기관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시 서기관인 율법학자들은 구약성경인 율법에 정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 선포된 신약의 복음에 대해서는 무지했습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교하기 위해서 천국의 서기관이라 부르고 있는 겁니다. 천기가, 천국의 서기관 된 제자들은 구약의 율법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신약의 복음의 진리까지 통달하여 전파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신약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약 성경의 토대 위에서 예수님의 가르침과 복음을 새롭게 종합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볼 때는 신약의 빛 아래에서 구약 성경을 봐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약을 봐야 됩니다. 또한 신약도 구약의 토대 위에서 신약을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보통은 구약과 신약을 예언과 성취의 관점에서 많이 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것들이 신약에 와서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보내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하셨고, 신약에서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예언하신 대로 그 구약 그 구원 사역을 성취하셨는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들은 이렇게 신구약 성경에 정통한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단순히 천국의 서기관이라 말하지 않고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것은 당시 유대 서기관들의 문제점을 비판하고 그들과 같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싶어서 제자라는 말을 어, 덧붙인 것입니다. 그 유대의 서기관들, 아까 율법학자라고 제가 그 말씀드렸죠. 이들을, 이들에 대해서는, 이들은 말씀에 대해서, 구약 성경에 대해서는 누구보다도 많이 알았습니다. 어, 지식적으로 굉장한 학자였죠. 많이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문제는 그들이 아는 대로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지적인 깨달음에만 만족을 했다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 많은 것을 알았지만 어, 그들은 형식적인 신앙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삶이 없는 신앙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들과 비교하기 위해서 천국 비유를 깨달은 어, 예수님의 제자들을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가 되었다는 것은 단순히 말씀을 깨닫기만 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말씀을 지적으로만 연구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삶 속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거죠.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뭐예요? 순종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들은 자기가 알고 배운 것, 어, 그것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어, 살아내는 사람들을 어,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 천국의 서기관, 제자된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대로 그들의 삶 가운데서 그대로 구현해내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 제자도, 예수님을 따르는 거죠. 그 제자도가 가장 잘 드러나는 장소가 어디이어야 합니까? 여러분과 가장 관계를, 가까운 관계를 맺고 함께하는 사람들 속에서 그 제자도가 발휘되어야 됩니다. 여러분과 가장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일차적으로 여러분의 가족입니다. 여러분의 제자도가 가장 잘 드러나야 할 곳은 여러분과 가장 가까이 있는 여러분의 가족들입니다. 가정입니다. 교회에 와서는 얼마든지 여러분의 모습을 숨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날 것을 그대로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제자도의 진정한 시험대는 일차적으로는 가정입니다. 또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제자도가 드러나야 합니다. 매일매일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람들, 여러분과 가장 가까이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속에서 여러분의 제자도가 드러나야 돼요. 내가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인 것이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천국의 비유를 듣고 천국의 서기관 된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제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론적으로 어, 그 말씀을 가르치기만 했던 서기관들이 아니라, 유대인 서기관들이 아니라 제자로서 복음의 삶을 자신의 삶 가운데 반드시 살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자신이 배운 대로 또 예수님께서 어, 하는 걸 봤잖아, 이 사람들이. 예수님 본, 예수님의 그 삶을 본 대로 그대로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는 사람들이라, 어, 사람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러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내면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율법사인 서기관들의 특징은 자신의 마음의 상태에는 별로 마, 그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가지 밭 비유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얼마나 그 열매를 맺는데 중요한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서기관들은 자신의 진실된 신앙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들이 관심을 가진 것은 오로지 다른 사람의 평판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만 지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형식적으로는 진정한 어떤 사, 삶을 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 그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대단히 칭찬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천국의 비유를 깨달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참 제자는 뭐예요? 자신의 마음밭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의 삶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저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비유를 깨달은 제자들을 향해서 옛것과 새것을 재고가에서 가까운 가져온 주인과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어, 잘 아버지 하나님 그, 그 예수님의 의, 말씀의 의도에 대해서 알게 도와주시고, 성경이 우리에게 어떤 삶을 어, 살 것을 요구하는 것인지 우리가 깨닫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깨달은 것에 어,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구현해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